반갑습니다. 송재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의 제목을 그렇게 잡아봤습니다. 내 삶을 바꿀 만남의 축복, 이렇게 이제 잡아봤는데요. 저는 정말 이 제목 자체가 참 공감이 되더라고요. 내 삶을 바꿀 만남의 축복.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같은 경우는 정말로 축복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게, 제가 만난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제 삶이 바뀌었다라고 하다 보니까 내 삶을 바꾼 만남의 축복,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좀 어떠십니까? 여러분들의 삶을 바꿨던, 아니 앞으로 바꿀 만남의 축복이 있으셨습니까? 아니면 정말로 그런 식의 축복을 바라십니까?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 가지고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꿨던 그 만남의 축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고자 하는데, 어떻게 해야 도대체 우리한테 그렇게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, 그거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. 사람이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은 일이죠. 예를 들어 가지고 저도 지금 뭐 계속해 가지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납니다만, 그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그 감동과 인사이트를 느낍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뭐 저보다 한참 뭐 동생인 그런 친구를 만난다고 쳐보자고요. 뭐 한 26살, 27살쯤 됐다라고 쳐보자고요. 그런 친구를 만나면 어떻습니까? 저는 그 친구를 만나기 전까지 제가 이제 뭐 34살쯤 되니까 34년 동안 살아왔던 제 삶 동안 이 사람은 아예 그냥 접점이 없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저는 34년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진짜 긴 세월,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40대, 50대, 60대, 70대, 80대, 90대 더 오래 사셨겠지만, 그렇게 또 생각을 해보셨을 때 수천일 가까이 되는, 수만일 가까이 되는 어마어마하게 그 긴 세월 동안 단 한순간도 이 사람과 접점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내 인생에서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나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게 놀라운 일입니까? 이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 자체가 뭐인 거예요? 정말로 확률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불가능할 정도의 우연과도 같은 그런 일인 거 아니겠습니까? 첫 번째로 저는 그래서 만남의 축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사람을 만나고 있다라는 것 자체, 내가 이 사람을 만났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가 너무나 큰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좀 감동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이 사람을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을 만나게 된 것 자체가 이게 축복이구나. 이거를 우리가 인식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, 그게 인식이 되게 된다면 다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넘어갈 수가 있냐? 이 사람이 하는 얘기에 우리가 감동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무슨 뭐 대단한 얘기를 해가지고 대단한 무슨 뭐 사상적인 이야기, 막 지식을 전달해주고 그래가지고 뭐 우리한테 큰 영향을 준다라는 것이 아니라, 내 인생에서 한 번도 접점이 없던 사람이 나한테 지금 하고 있는 말, 그 말은 그냥 단순하게 가나다라 마바사 이런 지금 얘기가 아닌 거예요. 그냥 얘기하는 그냥 단어가 아닌 겁니다. 이 사람이 지금 한마디 한마디씩 하고 나한테 카톡을 보내는 모든 그 내용들은 그 사람이 만약에 30살이라고 한다면 30년의 그 어마어마한 세월이 축적된 결과로서 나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이런 인식을 조금만 우리가 갖다 보면은 이 사람이 하는 말, 이 사람이 하는 생각 그 자체가 대단하기라기보다도, 물론 대단한 생각도 있겠습니다만 그냥 나와 아무런 접점이 없던 사람이 해준다라는 얘기, 그 경험 자체가 저한테는 인사이트가 되더라고요. 이 사람을 만난 게 얼마나 축복인가, 이거 자체가 확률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인식을 하면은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행동을 하든지 간에 뭐가 된다라는 겁니까? 저한테는 새로운 경험, 새로운 어떤 세계관을 확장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제공해주게 된다라는 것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어린 시절부터 일을 시작했었습니다. 지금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또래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어린 시절부터 일을 하고 완전히 다른 맥락 속에서 열심히만 일을 하셨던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, 저는 제 나름대로 생각했었을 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왔다고 자부하거든요. 뭐 어디 뭐 누구한테 내놓더라도 열심히 노력한 것, 지금도 마찬가지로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만큼은 누구한테 뒤지지 않을 그런 자신이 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사람이 갖고 있는 패러독스, 저 같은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지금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? 이 사람들의 특징이 남 없어도 잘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에 잘 빠진다라는 거예요. 제가 딱 20대 때 갖고 있던 생각이 그거였습니다. 조금만 노력해보니까 결과가 나와. 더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결과가 나와. 그럼 자연스럽게 뭐라고 제가 경험을 통해 가지고 확증하게 되는 거겠습니까? 열심히 노력하니까 결과가 나오네. 더 열심히 노력하니까 더 많은 결과가 나오네. 이러다 보니까 남을 봤었을 때 선민의식이 느껴지더라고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? 아, 저 사람은 왜 성공 못했지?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돈을 못 벌지? 아, 열심히 노력을 안 했나 보다. 이게 20대 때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는 상태에서 남을 깔보게 되는 것이고, 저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이제 저도 모른다라고 하는 게 제가 무슨 뭐 대단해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웬만한 무슨 뭐 소시오패스가 아니고서야 남을 막 대놓고만 무시하고 이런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겁니다. 말로 이렇게 무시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속에서는 무시하고 있었지만 그거를 티를 잘 안 냈던 것뿐이죠. 저만 그렇게 <laughs> 살아오는 거 아니죠. 그렇죠? 저만 나쁜 사람 아닌 거죠. 그렇죠? 저는 그래서 철저하게 제 사고가 제 중심적으로만 막혀 있다 보니까 아, 노력하니까 되네. 근데 쟤는 왜 안 됐어? 노력을 안 했나 보네. 이렇게만 생각하니까 자연스럽게 저 사람에 대해 가지고 노력 안 한 사람 이렇게 딱 구분 짓게 되고, 구분 짓게 되니까 당연히 뭐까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까? 평가까지 이루어지는 거죠. 아, 쟤는 안 되네. 그게 은연중에 제가 타인에 대해서 갖고 있던 생각이었습니다. 근데 그 생각이 다 깨지게 됐던 계기는 살다 보니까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겠습니다만 정말 죽을 똥 살 똥으로 미친 듯이 열심히 달려갔지만, 정말 미친 듯이 내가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여기에 매달려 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거를 깨닫고 그거를 받아들이는 데까지 제가 3년 가까이 되는 세월이 걸렸습니다. 아, 세상에는 노력한다라고 되는 게 노력한다고 꼭 되는 건 아니구나. 노력을 아무리 열심히 했다라고 했더라도 안 되는 게 있구나라고 하는 걸 깨닫는데 3년이 걸렸습니다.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그런 식으로 그거를 깨달았다라 그래가지고 무슨 뭐 운명주의자처럼 모든 것들을 에이 뭐 열심히 해서 뭐해? 어차피 그냥 뭐 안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살아가게 되지 않았습니다. 제 지금 삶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뭐 유튜브를 갖다가 몇 개를 제가 찍습니까? 라이브도 하고 뭐 몇 개도 찍고 그리고 또 뭐 자영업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정치적인 것도 하고 있고 막 수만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또 뭐 운동도 해야 되고 막 사람도 만나야 되고 남들이 봤었을 때는 누가 보든지 간에 열심히 저는 살고 있어요. 그런데 그때 당시 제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꼭 노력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기 전과 지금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? 노력하는 시간은 지금은 더 많아졌어요. 더 열심히 살고 더 시간을 쪼개가지고 살고 있는데 아, 노력한다라 그래가지고 꼭 되는 건 아니네 라는 걸 인정했다고 대충 살고 운명론자처럼 그런 식으로 소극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열심히 살고 있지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는 겁니다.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차이인 것 같아요. 마음이 편해진다라는 거. 최선을 다해가지고 열심히 하되 결과가 안 좋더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됐다라는 거. 이게 제가 만남의 축복이 가능하도록 하는 세 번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내가 혼자 열심히 노력한다라고 해도 안 되는 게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인정하는 순간 아, 뭐 대충 살지 뭐 아침에 늦게 일어나지 뭐 이게 아니라 더 열심히 살게 되면서도 항상 여유가 생긴다라는 거예요. 열심히 했네? 안 될 수도 있지. 열심히 했네? 잘 됐네? 그럼 좋은 일이네. 이런 여유가 있다 보면은 내 마음속에 충실히 진짜 내가 가득 차 있는 것만 뿐만 아니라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조금의 여유가 생기게 된다면 이 여유 자리에다가 누구를 집어넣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타인을 허락할 수가 있게 되더라니까요. 내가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다. 난 노력만 하면 다 성공할 수 있다. 라고 생각했던 그 시기에는 제가 그거를 되돌아본다면 저는 외톨이였던 것 같습니다. 세상에 그냥 제가 중심이라고 생각했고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하고 아무 얘기도 들리지 않았어요. 남이 뭐라고 하는지 듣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예민하고 항상 까탈스럽게 그렇게 표정 지으면서 살아갔습니다. 니 지금 화면으로 표정 보니까 그 표정 짓고 있는데 이렇게 <laughs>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실제로 만나보면 좀 다르겠죠? 저를 실제로 아시는 분들은 그럴 거라고 저는 믿고 싶어요. 저는 정말 진심으로 바뀌었습니다. 아, 세상이라고 하는 게 내가 최선을 다한다 그래서 최선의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구나. 항상 그렇게 기계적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걸 인정하니까 그 여유가 생기니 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 수 있고 그 여유만큼 타인을 여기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더라고요. 여러분 주변에는 소중한 분들이 계십니까? 여러분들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진짜 그런 만남의 축복을 누리셨습니까?
그런 축복을 아직까지 못 누리셨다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해보셔야 되는 건, 여러분 주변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, 우리가 뭐 사람이 주변에 아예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? 그 사람에 대해 가지고 인식을 좀 바꿔보시면 어떨까요? 내가 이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것 자체가 우연이다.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걸 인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 자체가 우연인 것이다. 이 사람을 내가 지금 만나고 있고 내 삶의 바운더리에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다 라고 하는 인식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뭔 소리를 하든지 간에 이 사람이 무슨 뭐 1 더하기 1은 2다, 막 되도 안 되는 그냥 뭐 되도 안 되는 소리는 아니죠. 맞는 얘기죠. 그럼 맞는 얘기를 하도 간단한 얘기를 해도 그 말에 감동이 생기기 시작한다라는 것이고, 그러면서 동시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열심히 살되 열심히 했다라고 할지라도 최선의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다 라고 하는 그거를 인정하게 된다면 여유가 생기게 되고, 그 여유에 맞춰가지고 타인을 내 삶에다가 다시금 허락하게 된다면 저는 지금까지는 원석같이 만남의 축복인지 몰랐던 사람이 만남의 축복인 것으로 드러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만남의 축복은 지금부터 만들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막 새로운 사람을 만나겠다라고 막 발버둥 쳐가지고 막 모르는 사람 뭐 소개팅 앱이 됐거나 무슨 뭐 커뮤니티가 됐거나 막 이런 데서 찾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뭐다? 인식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죠. 세 가지의 나의, 내가, 나에 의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한다면 나도 몰랐던 축복, 만남의 축복이 여러분 주변에, 제 주변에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 주변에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